길을 잘못 들었다. 안녕하세요, 노는 삼촌입니다. 네, 오늘은 벨로라도까지 갈 예정이고요. 한 이십일 킬로미터, 이십일 킬로미터까지 걸어갈 예정입니다. 어, 그래서 조금 일찍 나왔어요. 지금은 여섯 시 사십 분이고, 어, 여기 숙소 퀄리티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산토도밍고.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이렇게 물집 치료 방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. 네, 이제 슬슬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? 고고싱. 네, 지금 길을 연속으로 잘못 들어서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. 왜 길이 제대로 안 나와 있어, 왜? 그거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지?
어디로 가야 하죠?
아, 아저씨. <laughs> 손님이 처음엔 가요. <laughs> 아, 길을 잘못 들었다. 아, 이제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걸었고 슬슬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산티아고 순례길 일찍 나오면 좋은 점이 진짜 이런 멋진 풍경을 볼 수 있어서요. 와. 근데 몸이 피곤하다는 거. Buen camino.
왼쪽으로.
왼쪽으로. 아. 와. 아, 여기 근데 앉아서 못 먹겠다. 포장해서 가야 되네.
네, 포장해.
네, 빵 맛있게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. 오, 빵이 하나에 일 유로, 일 점 이 유로 이런데 진짜 맛있어요. 크로와상 따끈따끈하니 아, 아주 좋았습니다. 빵집 이름이 예수님인데 Jesus. 근데 평점이 몇 점이었죠? 사 점 팔 점? 어, 리뷰가 엄청 많은데 사 점 팔 점으로 진짜 맛있어요. 혹시라도 그라뇽 오시면 저 빵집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시 또 열심히 걸어가 보자고. 와, 뭔가 속이 뻥 뚫리는구만. 이 길 보니까. 어?
<laughs>
안 돼. 어? 바 들어갔다. 잠시 상황을 볼까?
네, 상황을 보고 지나가는 비인 것 같긴 한데.
아, 바가, 바 보이면. 어, 계속 와. 근데 바는 어디 있어, 씨. 있긴 있나? 길 가다 보면 있을 것 같긴 한데. 네, 이제 다음 마지막 도시까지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중간에 이제 카페 꼬네체 마시고 있습니다.
맞아.
근데 여기는 순례길 그 길하고 좀 떨어져 있어가지고, 예, 여기 올까 말까 좀 하다가, 아, 그래도 아까, 예, 그래.
바라고 있어서 왔어, 그래. 도로 나갔으니까 가야 돼. 근데 우리 저 시,
쇼컷하기, 쇼컷하기 너무 좋은 <laughs> 경로인데.
좋아? 어, 가자 우리.
가도 되지.
아, 어떡하지?
스스로가 말해줬으니까.
컷하자. 어차피 일로 가면 되는 거잖아.
짜증나네.
쫄로 안 들어가고.
네, 길, 길 따라가면 되는데.
어.
어떡하지, 이거?
우린, 우리는, 어, 아이, 뭘 어떻게 해. 마음은 이미 정해놨으면서.
<laughs> 이게
뭐가?
아,
경로가 원래 본선은 이렇게 가서
응.
이제 마을 들어가서,
마을 들어가서 가는데 도로 따라가면은 쇼컷이에요.
어, 가는데. 거기 좀 따라가는데? 어.
어, 단축돼.
<laughs> 엄청 단축돼요.
그래서 그냥,
저, 거기 저쪽 길 따라간다 해서 뭐 특별한 것도 없잖아.
응.
네, 그렇긴 한데 마을 하나 나오긴 하는데 여기 마을이 다 전체적으로 다 죽어있는 마을인 것
그게 뭐,
그렇지?
응,
같아서.
음, 여기서 좀 쉬었으니까.
응.
<laughs> 녀석. 저 먹구름 아니겠죠? 저기 이렇게 구름이.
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빨래해야 되는데.
그러니까 요즘 계속 잘 안 말라가지고 깜짝 말라요.
자, 짠합시다. 우리 고생들 하셨습니다.
샹그리아가 제일 맛있어 보여.
음.
원하시면 한 잔씩 한 모금씩.
와, 뿅 간다.
아, 미쳤다.
짜자잔. 지금 프로 유튜버님 따라하는
그 얘기했죠. 돈 받아야 프로라고. 전 아마추어예요. 몇 킬로 달고 했어 우리?
이십삼 점 팔이에요. 이십사.
음. 네, 지금 벨로라도에 도착해서 저녁 먹으러 왔는데 와, 장난 아니에요. 이게 십삼 유로? 십삼 점 오 유로인가? 그리고 여기 그 세트 메뉴도 십칠 유로 정도. 그리고 세트 메뉴 시키면 와인을 한 병을 줘요. 뭐 지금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
음식을 빨리 먹어야 음식이 나올 것 같아.
아, 이거를 해치워야. 근데 여러분 여기 오시면 이거 꼭 드세요. 폭립. 진짜 맛있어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저녁을 먹고 저는 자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